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귀한 아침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계속해서 교회 십 대 사역, 오늘은 다섯 번째입니다. 오늘은 교육에 대한 그런 부분입니다. 개인적으로 요즘 교회 십 대 사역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고 또 이것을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굉장히 좀 흥미진진하고 기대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사역들을 이렇게 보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역들이 너무 귀한 사역이고 정말 아름다운 열매들을 많이 맺는 그런 영역들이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바라옵긴 여러분 모두에게도 이런 귀한 사역들을 우리가 함께 들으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실 일에 대한 놀라운 기대가 있고, 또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기도가 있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동역하고 또 함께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그런 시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가 이 아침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교육에 대한 부분인데요. 우리 성경을 통해 저희가 정리한 교육에 대한 모토 또 내용들은 이렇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성도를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우는 교회. 밑에 시작. Johns Creek 한인교회는 성경 말씀을 바탕으로 모든 성도가
영생을 얻게 하고 그리스도의 제자로 양성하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까지 육성한다. 예, 이게 이제 교육이라고 하는 또는 양육이라고 하는 그런 영역에 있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고 또 우리의 목표입니다. 사실요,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거는요, 어떤 굳어진 조직이 아니라 마치 살아 움직이는 생물체와 같은 유기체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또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아무런 어떤 성장이나 변화 없이 그냥 기계적으로 매주일 시간 되면 나와서 예배드리고 이런저런 프로그램하고 돌아가고, 또 다음 주일이 되면 또 기계적으로 나와서 예배드리고 이런저런 프로그램하고 돌아가고, 이런 모임이 아닙니다. 교회는 어떤 살아있는 유기체로서 이 교회를 이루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변화되고 성장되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일어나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럼 도대체 교회 안에서 어떤 그런 살아있는 움직임과 변화들이 일어나야 될까요? 여러 가지를 말할 수 있겠지만 오늘 이 교육이라고 하는 부분에 근거로 해서 세 가지를 정리해보면, 첫 번째로는 탄생이고, 두 번째로는 성장이고, 세 번째로는 양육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탄생, 성장, 양육.
탄생, 양육.
이러한 일들이 교회 안에서 지속적으로 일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이건 사람의 생명과도 같은 것입니다. 사람도 일단 새로운 생명으로 탄생하게 되고, 탄생하면 탄생된 생명이 성장하게 되고, 성장하면 또 다른 생명을 돌볼 수 있는 그런 양육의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 모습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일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지속적으로 새로운 영적 생명들이 탄생되고, 탄생된 생명들은 지속적으로 성장이 되고, 성장된 생명들은 또 다른 생명들을 탄생시키고 또 양육하는 그런 양육의 일이 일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살아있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우리 Johns Creek 한인교회가 그런 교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기도 해요. 오늘 읽으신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신 이 명령을 우리가 가만히 보면 핵심은 뭐냐면 제자 삼으라는 겁니다. 영어에도 보면은 make disciples, 이게 딱 주 동사예요. 핵심은 제자 삼으라 하는 건데, 그럼 제자 삼아서 뭘 해야 되느냐? 두 가지를 하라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셨습니다. 이건 뭘 말하는 거겠어요? 새로운 영적 생명의 탄생을 말하는 겁니다. 주님을 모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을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받도록 하더라. 그는 바로 새로운 영적 생명을 탄생시킨다고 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또 주님께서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거는 뭐예요? 새롭게 탄생된 영혼들을 잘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하라는 거죠. 즉 새롭게 탄생된 영혼들이 잘 성장하도록 잘 양육하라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새로운 영적 생명이 탄생되고, 탄생된 생명은 계속해서 성장되고, 그 성장된 생명은 다른 생명들을 양육하고 탄생시키는 그런 양육의 일이 있어야 된다. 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야 되는, 계속해서 일어나야 되는 살아있는 역사들입니다. 그 리고렉이라는 목사님이 만들었던 다이어그램이 있는데 제가 그걸 이용해서 이런 그림을 만들었습니다. 이 교회 안에 있는 다양한 사람들을 묘사한 겁니다. 그래서 이 원이 이제 Johns Creek 한인교회인데 이 원 밖에 있는 분들은 불신자죠. 불신자는 뭐 예수를 믿지 않는 분들이든지 아니면 아직 교회를 나오지 않는 분들을 말하는 겁니다. 첫 번째 이 원에 포함되어 있는 이 방문객은 예, 교회는 나오기는 하지만 아직 구원받지 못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등록하지 않으신 분들을 말합니다. 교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백성들, 그래서 우리 교회에 등록해서 정식으로 우리 교회 교인이 된 분들을 말합니다.
제자는 교인들 중에서도 또 열심히 훈련받아서 영적 성장을 위해서 열심히 훈련받는 분들을 제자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있는 사역자는 다른 사람들을 양육하는, 제자뿐만 아니라 잘 성장해서 다른 사람들을 돌보고 세우는 평신도 리더들을 말하는 겁니다. 교회가 있지만 교회 안에 이렇게 다양한 그룹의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근데 교회가 해야 될 일은 성도들이 계속해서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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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도록 하는 일들을 교회가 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 교회가 방문자 그룹도 많아지고 또 교인 그룹도 많아지고 제자 그룹도 많아지고 사역자 그룹도 많아지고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성장하는 게 건강한 교회의 성장인 것입니다. 만약에 이 중에서 어떤 한 부분이라도 성장하지 않는다면 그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 밖에 있는 불신자가 방문객으로 들어오지 않는다. 즉 방문객들의 숫자가 늘지 않는다. 성장하지 않는다. 이거는 교회가 지역사회에 관심 없이 그냥 우리만, 우리끼리만 있는 그런 고립된 단체가 되고 있다 하는 걸 말하는 거죠. 방문객은 많은데 교인이 늘지 않는다. 그건 교회가 그냥 엔터테인트, 엔터테인먼트만 하는 거지 진정한 영적 사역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또 교인 멤버가 되는 분들은 점점 많은데 훈련받는 제자들의 숫자는 늘지 않는다. 그것은 교회가 양쪽으로 숫자는 불어날는지 모르지만 영적 성장을 하고 있지 않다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훈련받는 많은데 제자들은 많아지는데 사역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다. 그것은 교회가 자기 성장 또는 자기 축복만 생각하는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신앙 공동체가 되고 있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건강하게 성장하려면 이 모든 영역들이 다 같이 이렇게 자라나고 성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밖에서는 안으로 들어오시고 들어오는 분들이 점점 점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 교회가 건강하게 성장해 간다고 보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어느 그룹에 지금 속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나는 지금 방문객이십니까? 아니면 교인이십니까? 제자이십니까? 사역자입니까? 어느 그룹에 속해 있다고 보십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어느 그룹에 있든지 중요한 거는 거기 계속 있으시면 안 됩니다. 안으로, 안으로 계속해서 다음 단계로 들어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저희 Johns Creek 한인교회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다음 단계로 안으로 안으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고, 그런 것이 바로 우리 교회가 하고 있는 교육 또는 양육의 사명이고 목표입니다. 그것이 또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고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혹 여러분 가운데 교회 여기 오셨지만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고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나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반드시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셔서 몸된 교회의 공동체 일원이 되셔야 됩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clears throat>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교회에 온 것도 감사한 일이지만 그러나 왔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들고 예수님을 믿어 거듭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서도 거듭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반드시 새로운 영적 생명으로 거듭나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거듭날 수 있습니까? 뭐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는 거죠. 예수님을 믿으시면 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또 우리 일 장에 보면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구원받고 거듭나는 거죠. 또 로마서에 보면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네. 아멘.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우리 입으로 예수님을 나의 삶의 구세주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고 시인하면 거듭나시는 겁니다. 구원받습니다. 그런데요, 솔직히 이 미국에서 또 우리와 같은 이런 환경 속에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 말이 별로 신빙성이 없습니다. 진짜 예수님을 믿는 건지 믿고 하시는 건지 말하시는 건지 아닌 건지 참 분간이 안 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옛날 한국에 처음 복음이 들어왔을 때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말은 너무나 분명했습니다. 너무나 신빙성이 있었고 무게가 있는 말이었습니다. 당시에 한국은 온 나라가 다 우상 숭배하는 그런 나라였고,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산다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살아왔던 인생과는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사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 그런 고백 때문에 어마어마한 핍박도 많이 받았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나간다는 게 뭘 의미하는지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엄청난 것을 의미하는지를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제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고백한다고 하는 것은 정말 무게가 있고 신빙성이 있는 진심에서 나오는 고백이라고 우리가 믿어 의심할 수, 믿어 의심치 않을 수 있습니다.
또 이 로마서가 말씀하고 있는 로마도 마찬가지예요. 당시에 이 로마는요, 황제를 주님이라고 불러야 되는 그런 사회입니다. 만약에 그러지 않으면 사자밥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중에 사람들 앞에서 이제부터 나의 삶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기로 살기로 작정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고 그분이 나의 인생의 구세주입니다 라고 고백한다고 하는 것은 이건 어찌 보면 목숨을 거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환경과 상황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믿는다고 하는 고백은 누가 봐도 확실하고 믿을 수 있는 진정한 고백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고백이 쉽게 우리가 잘 하긴 하시는데 진짜인지 아닌지를 잘 구분이 안 돼요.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뭘 의미하는지를 아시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지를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와 같은 이런 환경에 믿는 게 좀 이렇게 불분명한 이런 환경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요, 예수님을 믿으려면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정말 내가 믿는다고 말하는 복음이 뭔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신다는 게 진짜 뭘 의미하는 건지 이걸 좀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너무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이 주변에 많아서 그게 뭔지 정확히 모르고 그냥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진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뭔지, 복음이 뭔지, 그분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신다는 게 뭘 의미하는지 분명히 공부하고 분명히 아신 상태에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그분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겠다고 고백하셔야 그 말이, 그 고백이 좀 신빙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 부분을 확실하게 하고자 합니다. 이달 말부터 세례자 교육이 있어요. 이제 오월 첫째 주 어린이 주일에 세례를 식을 거행할 건데, 세례를 받는다는 건 정말 예수님을 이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요 또 구세주로 믿겠다고 마음으로 결단하고 많은 성도들 앞에서 고백하는 참 그런 시간인데, 그리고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시간인데 정확하게 알고 세례를 받으셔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좀 교육기간을 늘렸어요. 사월 이달 마지막부터 해서 사월 한 달 동안 다섯 주 동안 제가 직접 교육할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뭔지, 예수님이 누군지, 그분을 믿는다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정확하게 공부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잘 알고 고백할 수 있도록 하려고 그래요.
혹 여러분 가운데도 이미 세례는 받으셨지만 솔직히 나는 아직까지 복음이 뭔지 잘 모르겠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함께 오세요. 그런 건 좀 커밍아웃 하셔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얼렁뚱땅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정말 제대로 배우고 제대로 알고 확실히 알고 확실히 고백해야 될 일이지 그렇게 얼렁뚱땅 넘어갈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반드시 거듭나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드시 거듭나야 하늘나라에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분명한 복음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누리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거듭남의 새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또 거듭나서 새로운 생명을 얻으신 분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성장해야 됩니다. 거듭났다는 것으로 다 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너무 잘 알지만 아이도 그렇잖아요. 아이가 새롭게 이 세상에 탄생했다고 하는 건 너무 축하할 일이고 너무 기쁜 일이지만 탄생된 아이가 자라지 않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영적으로 태어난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는다는 것은 심각한 얘기예요. 그럴 수도 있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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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거지 뭐, 이렇게 우리가 그냥 대충 지나갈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새롭게 태어난 우리들은 반드시 영적으로 성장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성장하고 계십니까? 과거의 나와 지금의 나를 비교해 봤을 때 영적으로 성장해 있습니까? 아니면 예전이나 지금이나 뭐 똑같습니까? 아니면 오히려 퇴보한 분은 없습니까? 큰일 날 일이지요. 아이가 태어났는데 자라지 않고 퇴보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우리는 반드시 영적으로 성장해야 됩니다. 그게 건강한 거고 그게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영적으로 성장한다는 것은 뭘 말할 수 있을까요? 뭐 많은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 닮아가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예수님 닮아가는 거예요. 우리 교회 목표도 보면은요, 마지막에 보면 결국 그리스도의 제자로 양성하여 어떻게 된다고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까지 육성한다. 그렇습니다. 결국 예수님 닮아가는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만든다는 거죠. 그게 성장한다는 겁니다. 더 예수님 같아지는 거예요. 내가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나 더 예수님 같아지는 거예요. 그게 성장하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이전보다 더 예수님 같아지셨습니까? 저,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더 예수님 같아지셨습니까? 아, 나는 옛날보다 많이 예수님 같아졌다고 생각하는데 같이 사는 분이 아이고 예수님 닮기는커녕 저 옆에 있는 김집사라도 닮아라 막 이러시면 이제 큰일 나는 거죠.
예수님을 닮아가야 돼요. 계속해서. 그게 성장하는 겁니다. 또 예수님을 닮아가는 건다고 하는 걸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우리 갈라디아서 나오는 말씀이죠. 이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이다, 이렇게 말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성령의 열매가 뭐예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예, 이런 것들이 나한테 더 많이 맺어지고 있나 하는 겁니다. 이전보다 내가 더 사랑하고 있습니까? 이전보다 내가 더 기쁨이 내가 가득하고 있습니까? 이전보다 내가 더 화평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이전보다 내가 더 잘 인내하고 있습니까? 이전보다 내가 더 양선, 즉 더 착한 사람이 되고 있습니까? 이전보다 내가 더 충성하고 있습니까? 이전보다 내가 더 온유해지고 있습니까? 이전보다 내가 더 절제하고 있습니까? 이런 성령의 열매들이 내 삶 가운데 더 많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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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맺혀지는 것, 그것이 곧 영적 성장이고 그것이 곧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입니다. 이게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교회는 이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 양육 프로그램들을 지금 세워가고 있습니다. 뭐 아직 다 만들어진 건 아닙니다만 하나씩 하나씩 세워가고 있습니다. 뭐 그 중에 하나가 요즘 성황리에 진행되고 있는 통독이죠. 많은 분들이 오셔서 통독을 통해서 참 많은 은혜를 받고 있는데, 통독이 성경 전체의 흐름과 메시지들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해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고, 또 그걸 통해서 우리의 좀 생각이 좀 바뀌고 삶의 습관도 좀 바뀌고 또 궁극적으로 삶의 변화를 이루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입니다. 우리 교회 Johns Creek 한인교회 등록하신 모든 성도님들은 다 하셔야 됩니다. 언젠가는 하시게 될 겁니다. 안 하시면은 아이고 번거로워서라도 내가 하고 말지라도 <laughs> 계속 얘기할 겁니다. 최소한 두 번 이상은 하셔야 될 겁니다. 꼭 하시면 좋겠어요. 봄학기는 이미 지나서 뭐 삼 주 이상 지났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은 뭐 조인하기 힘들겠지만 팔월 달에 또 가을학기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준비하고 계시다가 꼭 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통독을 통해서 기본적인 성경의 어떤 흐름들과 메시지들을 이해하시면 그 다음에 뭐 하시냐면 이제 일대일 양육을 하십니다. 아직 시작은 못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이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조만간 시작이 되리라고 보는데요. 그래서 일대일 양육을 통해서 기본적인 그리스도 기독교의 진리들과 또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본적인 것들을 배우고 훈련하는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 일대일 양육을 하시고, 그게 지나면 이제 제자 훈련을 하시는 겁니다. 일대일 양육을 마치신 분들이 기본적인 기독교의 삶에 대해서 준비가 되신 분들이 제자 훈련을 통해서 좀 더 체계적이고 강도 있는 훈련을 받습니다. 그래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을 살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구역 리더들과 또 교회 리더들 중심으로 한 삼십 명 정도가 저와 함께 제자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참 좋습니다. 너무너무 은혜의 시간이 되고 있는데 나중에 여러분들도 다 함께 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나서 사역의 현장 속에 이제 투입이 돼서 실제적으로 영혼들을 돌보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겁니다. 이게 교회 안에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성장하도록 돕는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영적으로 자라야 됩니다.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정상인 거고 그게 건강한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님들이 영적으로 거듭나 새로운 생명을 얻고 또 잘 성장해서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그런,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이제 성장한 분들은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단계가 뭐라 그랬어요? 양육의 단계죠. 영적으로 성장하신 분들은 이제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양육하는 양육자 또는 사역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게 최종 목표예요. 거기까지 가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지상 명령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뭐냐면 양육자가 되라는 거예요. 양육자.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서 하나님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면서 사는 제자로 잘 설 수 있도록 양육하라는 거잖아요. 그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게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목표는 거기까지 가야 돼요. 거기까지. 양육자까지 가야 돼요. 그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거기까지 가서 그 모습으로 사는 겁니다. 주님 문을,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그 모습으로 살다가 주님 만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말씀으로, 삶으로 양육하는 양육자. 이건 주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 주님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반드시 해야 되는 그런 사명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요한복음 마지막에 보면 예수님이 베드로 만나신 장면이 나와요. 예수님한테 많은 훈련을 받았지만 여전히 연약한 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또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물으셨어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물으셨습니다. 비록 실패했고 순간적으로 무서워서 주님 모른다고 부인했었지만 그래도 많이 훈련받은 사람이고 그래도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참 겸손하고 또 조심스럽게 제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이렇게 주께 대답했습니다. 근데 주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내 어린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영혼들을 돌봐라. 그렇게 주님 말씀하신 거죠. 너무나 우리를 사랑하신 우리께서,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말씀이에요. 영혼을 돌봐라. 영혼을 세워라. 이 지상명령도 그렇고 베드로에게 하셨던 말씀도 그렇고 영혼을 돌보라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께 은혜를 받았다면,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주님을 따르는 제자라면 다른 영혼을 돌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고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일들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간곡히 부탁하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명 잘 감당하고 하나님 앞에 서면 하나님께서 이 사명을 얼마나 감당했는지 반드시 물으십니다. 데살로니가서 보면은 베드로가 아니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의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하여 우리 주님 오실 때 나의 진짜 기쁨과 영광의 면류관은 바로 당신들입니다. 그가 사랑하고 돌봤던 그분들, 당신들이 바로 나의 기쁨이고 나의 영광이고 내 면류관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진짜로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진짜 면류관은 우리가 돌봤던 그 사람들이에요. 기도했던 그분들입니다. 그분들이 우리의 면류관이고 우리의 자랑이고 우리의 기쁨이 될 것입니다. 또 우리가 잘 아시는 디모데후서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예, 바울이 이렇게 아주 디모데에게 아주 자신 있게 하는 말씀인데, 근데 사실 이 앞에 어떤 말씀들이 있는지 보시면요, 그 사 장 일 절부터 쭉 보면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말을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쫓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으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근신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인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그랬어요. 이게 뭐 하라는 얘기예요 지금? 영혼 돌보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영혼 돌보라고. 사람들이 말도 잘 안 듣고 말이에요. 허탄한 얘기나 좋아하고 다 그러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열심히 복음 전하고 열심히 그들을 가르치고 경책하고 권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영혼을 돌보라는 겁니다. 자신은 그 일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평생 나는 선한 싸움, 믿음의 싸움, 이건 내가 열심히 이 일하며 살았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명 잘 마쳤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영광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영혼을 돌본다는 건 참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우리 주님이 너무 기뻐하시는 일이고, 우리 주님이 이 땅을 떠나시면서 우리에게 당부하시고 당부하시고 또 당부하신 것이 영혼을 돌봐라.
한 영혼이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하는데 영혼을 돌보는 일은 진짜 천하보다도 귀한 일이에요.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그 한 영혼을 위해서, 그들이 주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아니 그들이 예수 믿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주님의 제자로 잘 성장하도록 하기 위해서 시간을 들이고 삶을 들이고 정말 기도를 드리고 눈물을 들이고 힘을 쓰는 그 모든 것들 너무너무 귀한 것이고, 우리 주님이 꼭 기억하시고 반드시 갚아주시고 놀라운 영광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실 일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우리의 목표예요. 우리가 도달해야 될 최종 목표는 거기까지 가야 되는 겁니다. 거기까지. 다른 사람을 돌보는 양육자, 사명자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가야 될 최종 목표입니다. 이 사명, 또 이 목표를 가슴에 품고 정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귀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치죠. 정말 우리 교회가 이런 건강한 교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살아있는 교회. 그냥 조직만 있는 그런 어떤 죽어있는 조직체가 아니라 끊임없이 움직이는 살아있는 교회. 이곳에서 새로운 생명들이 계속해서 탄생되어지고, 탄생된 생명들이 멈춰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성장해가고, 성장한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탄생시키고 돌보는 양육자로 서고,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그런 살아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참해 주시고 또 함께 마음을 모아주셔서 이 일을 함께 이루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다시 이 표를 한번 다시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시작. 모든 성도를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우는 교회. Johns Creek 한인교회는 성경 말씀을 바탕으로 모든 성도가 영생을 얻게 하고 그리스도의 제자로 양성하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까지 육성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